안녕하세요, 라뮤나입니다. 오늘은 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저도 좋아하고 여러분도 좋아하는, 누구나 다 좋아하는 그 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진짜 돈 이야기입니다. 일단 돈을 이야기 전에 정말 꼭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돈이라는 것, 좋아하는 티를 내면 누구는 속물이다, 그러면 안 된다, 그렇게 말을 하지만 그런 사람들이야말로 조심해야 하는 것이며, 우리는 자본주의에 살고 있기 때문에 돈은 당연하게 필요하게 되기 때문에 삶에 있어서 생명과 직접적으로 연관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돈이라는 것을 안 좋아하는 게 더 이상한 세상이며, 돈도 결국 사람과 사람이 있어서 사람으로 인하여 나타난 가치, 신용, 신뢰이기 때문에 돈도 결국 사람과 같으며, 사람과 같다는 말은 결국 돈이라는 것도 관심을 가져야 돈도 나에게 관심을 주고, 돈도 좋아해야 돈도 나를 좋아하는, 그렇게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돈 이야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은 내용과 좋은 퀄리티로 정보를 전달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으니 라뮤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돈, 여러분들은 돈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살아왔나요? 처음에 말한 것처럼 돈을 인간처럼 생각을 해본 적이 있을까요? 그런 생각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으면 이제라도 한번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서 돈도 소중하게 다루었으면 좋겠습니다. 즉, 돈이라는 것은 사람으로 이해를 하면서 사람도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사람만의 캐릭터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돈도 다 똑같은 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돈을 그냥 이해하기 쉽게 일반적으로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다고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줄어드는 돈, 두 번째는 안 줄어드는 돈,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쉽게 말하면 줄어드는 돈, 그냥 예금, 저축, 그런 돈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냥 월급 통장에 있는 돈이며 그 돈은 사용하면 당연히 사라지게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줄어들지 않는 돈, 사라지지 않는 돈, 이것은 자산에서 나오는 돈을 뜻하게 됩니다. 제가 이제 어떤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지 이해가 되었을까요? 돈은 사람처럼 특성이 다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쓰냐, 쓰임도 다 다양하고 어떻게 보면 그 특징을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정할 수도 있는 게 바로 돈이 됩니다. 즉, 사람의 가치관에 따라 돈의 성격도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 중에 우리는 두 번째, 줄어들지 않는 돈, 자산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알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경제에 관심을 가지고 자기개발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한 번쯤 들어봤을 단어가 있을 것입니다.
바로 경제적 자유라는 말입니다. 이 두 번째 돈을 알게 되면 경제적 자유가 무엇을 뜻하는지도 알게 될 것이고, 우리는 월급이나 노동의 가치를 통해 돈을 벌면서 사람은 살아야 하기 때문에 돈을 쓰게 되는데, 만약 돈을 쓰면서 돈이 줄어들지 않게 된다면 줄어드는 돈을 안 줄어드는 돈으로 바꾸는 방법을 알게 된다면 이것이 바로 돈으로부터 자유로워질 것이고, 이게 어쩌면 우리는 경제적 자유라고 알게 될 것입니다. 즉, 줄어드는 돈이 안 줄어드는 돈으로 바뀌게 되면 우리는 일을 하지 않아도 살아가는데 삶에 있어서 돈 때문에 굶어 죽거나 돈이 부족해서 불편한 일이 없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된다는 것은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알고 있으며, 이것은 부자뿐만 아니라 가난한 사람들도 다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방법을 알게 되는 순간, 이런 세상에 가는 순간, 돈의 세계를 알게 되는 순간 세상은 바뀌게 될 것이며 가치관도 바뀌게 될 것입니다. 이런 것을 오늘 한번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눈치챘을 법한 그러한 당연한 이야기지만 당연하지 않은 그런 이야기 말입니다. 이것을 알려면 우리는 돈이 형성이 된 돈으로 이루어진 세상, 자본주의를 알아야 합니다. 알 필요가 있는 게 아니라 알아야 하는 것이 돼버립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시간을 팔면서 노동을 하면서 돈을 얻게 되었고, 그것은 근로소득이라는 단어로 칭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근로소득을 통하여 돈을 저축하며 살게 되었죠. 하지만 그 근로소득만 계속적으로 모으면 그 돈은 계속적으로 가지고 있기만 해도 가치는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게 자본주의 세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자산이라는 줄어들지 않는 돈에 대해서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자산, 과연 뭐가 자산일까? 곰곰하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말입니다. 가지고 있는 월급 통장에 있는 현금이 자산이 될 수 있을까요? 줄어들지 않는 돈이 자산으로 인식을 해야 하는데, 통장에 돈을 모아놓으면 돈은 계속 가치가 떨어지게 된다고 방금 말을 했는데 줄어드는 가치가 있는 게 자산에 속하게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산에 대해 다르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단 말입니다. 즉, 월급 통장에 있는 것을 자산으로 옮기는 방법을 배우는 게 바로 줄어드는 돈을 줄어들지 않는 돈으로 배우는 것과 같은 말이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자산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주식이나 부동산, 비트코인과 같은 가상화폐 이런 것들이 진정한 자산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비트코인의 경우 지금 자산으로 인정을 받냐 안 받냐로 많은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줄어들지 않는 돈에 속하냐 안 속하냐를 계속 의심을 받던 상황이었으며, 이런 상황에 미국이 자산으로 인정을 해버리기도 했으며, 아직 그런 것을 의문을 가지고 있거나 아직 문명에 대해서 진보적인 생각을 가지지 못하는 사람들은 자산으로 인정하지 않으면서 비트코인의 가격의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버리기도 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자산입니다. 즉, 주식, 부동산, 비트코인 이런 것들 더 디테일하게 자산의 개념으로 보면 이자, 배당, 월세라는 개념을 알 필요가 있으며, 즉 자산에 돈을 넣어두면 그 자산을 증식을 하면서 우리에게 이자를 주기도 배당을 주기도 월세를 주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또 스노우 효과를 일으켜, 즉 복리 효과를 일으키니 더 큰 자산을 불러주기도 하면서 자산은 계속적으로 내가 노동을 하지 않아도 돈이 알아서 돈을 벌어주게 되면서 불려나가게 되는 것이죠. 물론 배당, 이자, 월세 같은 것은 나라의 세금을 15.4%의 배당 소득세를 내야 하지만 그래도 소득에 대한 세금이며, 월세의 경우도 평균적으로 월세 수익의 경우 6% 정도 어느 정도 되는 구조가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통장에 넣는 예금보다는 높다는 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즉 통장에 돈을 넣는다는 것은 상대적으로 돈이 줄어드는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고, 이자, 배당, 월세라는 것만 해도 상대적으로 돈을 불리게 되는 것이기도 하죠. 이처럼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주식의 수익률도 1년에 평균 10% 이상은 나와주기 때문에 예금이나 적금보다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높아지게 되어 있죠. 이런 것이 바로 자본주의의 원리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일어나는 화폐의 가치의 하락, 즉 인플레이션에 의한 현상으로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인플레이션은 무엇이기 때문에 또 자산은 왜 줄어들지 않는 돈의 성격을 가지고 있을까요? 주식도 떨어질 수도 있고 부동산도 떨어질 수도 있고 비트코인도 떨어질 수도 있는 것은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경제적으로 인문학적으로 이해를 한다면 떨어져도 언젠가 다시는 오르게 되어버리니 그 떨어지는 시간만 지나게 되면 결국 다시 오르게 되어버리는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자산은 줄어들지 않으며 오히려 이러한 기회에 더 자산을 가치로 인정받게 되어 더 오르게 되는 효과도 알게 될 것입니다. 자산, 그것은 왜 오를 수밖에 없을까요? 그것은 인플레이션을 이해하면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을 이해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즉 인플레이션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면 같은 시간에 같은 공간에 같은 곳에서 살아가면서 상대적으로 가난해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며, 가난한 사람들은 이러한 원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 것을 뜻하게 되기도 합니다. 인플레이션은 정말 중요한 내용이라 제 영상으로 디테일하게 10분 내외 두 개의 영상을 보시면 무척 도움이 될 것입니다. 기초강의 2편 인플레이션은 무엇인가 편과 기초강의 5편 인플레이션과 실업률 부채의 관계, 이런 것들을 보시면 무척이나 이해가 편하실 것입니다. 결국 제가 올린 기초강의 1편부터 정주행을 하시면 어느 정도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었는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도 이 영상만 보시는 분도 계셔서 쉽게 말하면 인플레이션의 선순환, 즉 물가가 상승하는 이유, 물가가 상승을 하면, 즉 사람의 심리적으로 소비는 더 활발하게 됩니다. 왜? 물가가 상승하면 오늘보다 내일 더 비싸기 때문에 오늘 소비를 하는 심리를 유발시키게 돼버리는 것이죠. 그렇게 소비가 증가하려면 인플레이션을 일으켜야 하는 것이고, 인플레이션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돈을 풀어야 하는 것이죠. 국민들에게 돈을 쓰라고, 소비를 하라고 돈을 쥐어줘야 하는 것이고, 그런데 사람은 쓰라고 돈을 주면 소비를 하지 않고 엉뚱한데 주식을 하거나 부동산을 하거나 저축을 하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을 일으키기 위해 2%의 인플레이션을 일으키기 위해 그 대비 8%에서 10% 더 풀어야 하며 2%의 인플레이션을 일으켜야 하는 것은 결국 인간의 심리적으로 물가 상승에 익숙한 것이 2%이기 때문에 그것보다 더 올라가면 또 물가 상승에 거부감이 들면서 소비를 안 하게 돼버리니 2%에 맞추고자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 되죠. 이렇게 인플레이션을 일으키면 물건은 잘 팔리고, 그렇게 되면 물건을 만드는 회사는 물건을 더 만들기 위해 노력을 하고자 고용을 하게 되고, 고용된 노동자는 또 월급을 받으면서 그 월급으로 소비를 하게 되면서 이렇게 선순환을 일으키게 됩니다. 또 경제 성장률도 결국 그 나라가 소비를 얼마나 하는지, 얼마나 투자를 하는지, 얼마나 지출을 하는지, 얼마나 수출을 잘하는지에 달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인플레이션을 일으키면 경제는 성장하게 되면서 나라의 가치, 신용과 신뢰를 얻게 돼버리기도 하며, 이것은 결국 또 정치랑 연관이 있게 돼버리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라는 단어는 정말 중요한 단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